혹시 작년 여름에 갑자기 어지럽거나 피로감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에어컨이 켜진 실내에 오래 있다가 감기 같은 증상이 나타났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만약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모두 여름철에 50, 60대가 가장 주의해야 할 건강 위험 신호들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2024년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 운영 결과를 보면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2024년 온열질환으로 응급실을 찾은 환자 중 50대가 19.3%로 가장 많았고 60대가 18.3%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년층이 전체 환자의 30.4%를 차지했다는 점은 중장년층의 여름철 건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50, 60대가 여름철에 가장 조심해야 할 5가지 위험 요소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온열질환입니다. 뜨거운 환경에 장시간 노출될 때 두통, 어지러움, 근육경련, 피로감, 의식저하 등의 증상을 보이며 방치할 경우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50, 60대는 젊은 층에 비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방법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하루에 최소 8잔 이상의 물을 30분마다 조금씩 나누어 마시고 커피나 알코올은 탈수를 악화시키므로 줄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냉방병입니다. 더운 여름철에 환기가 잘 되지 않는 밀폐된 공간에서 냉방이 지속될 경우 감기, 몸살, 권태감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두통, 콧물, 재채기, 코막힘은 물론 손발이 붓거나 관절 통증까지 나타날 수 있으며 50, 60대는 면역력이 약해 더욱 취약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실내외 온도차를 5도 이내로 유지하고 적정 실내 온도를 2628도로 설정하세요. 24시간마다 5분 이상 환기하고 에어컨 필터는 2주에 한 번씩 청소하며 찬 공기가 몸에 직접 닿지 않도록 바람 방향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여름철 면역력 저하입니다. 냉방으로 인한 실내외 온도차가 크면 일정한 체온 유지가 어려워져 면역력이 떨어지고 이는 각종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저하되면 신경에 잠복해 있던 수두바이러스가 대상포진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는 장 건강이 핵심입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가 장에 분포해 있으므로 요구르트, 김치, 된장 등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하고 하루 30분 정도 적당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식중독입니다. 여름철 고온다습한 환경은 세균 번식의 최적의 조건이며 50, 60대는 소화 기능이 약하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음식은 충분히 익혀서 먹고 조리한 음식은 2시간 이내에 섭취하며 회나 육회 등 날 것은 피하고 물은 반드시 끓여서 마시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급격한 혈압 변화입니다. 여름철에는 혈관 확장으로 혈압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평소와 동일한 혈압약 복용 시 과도하게 떨어져 어지러움이나 실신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냉방된 실내에서 갑자기 더운 실외로 나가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도 있으므로 혈압약 복용자는 여름철에 더욱 자주 혈압을 측정하고 의사와 상의하여 약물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응급상황 대처법도 미리 알아두셔야 합니다. 온열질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하여 옷을 헐렁하게 하고 젖은 수건으로 몸을 닦아 체온을 낮추세요. 의식이 없거나 구토를 한다면 즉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냉방병 증상이 나타나면 에어컨을 끄고 환기시킨 후 따뜻한 물을 마시며 휴식을 취하시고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되면 병원을 방문하세요. 추가로 실천해야 할 여름철 건강 수칙들입니다. 밝은색 헐렁한 옷을 입고 외출 시 모자나 양산을 사용하며 실내에서는 긴팔 가디건을 준비해 두세요. 밤잠을 위해 에어컨은 26도로 설정하고 직접 바람이 닿지 않게 하며 잠들기 2시간 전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시기 바랍니다. 약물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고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은 냉장 보관하되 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여름철에는 만성질환이 악화되기 쉬우므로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등을 앓고 계신 분들은 더욱 자주 병원을 방문하여 상태를 점검받으시기 바랍니다. 50, 60대의 여름철 건강관리는 단순히 더위를 피하는 것을 넘어서 종합적인 건강관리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온열질환, 냉방병, 면역력 저하, 식중독, 급격한 혈압 변화 등 5가지 주요 위험 요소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예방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만의 여름철 건강관리 노하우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